안녕하세요. 오늘은 까탈릭의 나르시스 립스틱 전색상 리뷰해볼게요. 완벽한 발색력과 분위기 있는 컬러감으로 유명한 립스틱인데요. 베이스부터 포인트까지 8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 자, 그럼 열어볼까요? 101호는 딥한 주황색 컬러고요. 바르면 분위기 있어 보이는 컬러예요. 웜 톤 분들께 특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베이스 립으로 바르고 안쪽에 딥한 레드 컬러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. 102호는 연하고 은은한 베이지 컬러예요. 요거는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입술색과 비슷한 컬러고요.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제 취향을 완전히 저격한 103호 발라볼게요. 102호처럼 굉장히 차분하고 은은한 컬러인데요. 봄이랑 참 잘 어울리는 MLBB 컬러예요. 안쪽에 레드 립스틱을 톡톡 발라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바르면 굉장히 청순해 보여서 추천드려요. 104호는 바르자마자 얼굴에 형광등을 켜주는 컬러예요. 비비드한 핑크 코랄 컬러고요. 요즘 같은 날에 바르기 딱 좋은 컬러예요. 까탈릭 립스틱은 발색력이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. 풀 립으로 깨끗하게 잘 발려서 너무 좋네요. 이번에는 포인트 립 4가지 중에 105호 먼저 보여드릴게요. 컬러가 조금 진한 립스틱은 입술 가장자리 부분을 손가락으로 블렌딩해줘야 자연스러워요. 웜 톤에게 잘 어울리는 생기 있는 레드 오렌지 컬러고요. 이것도 얼굴에 형광등 켜지듯 확 밝아지는 느낌이에요. 되게 어려 보이고 상큼해 보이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어요.
106호 urban chilli는 daily로 바르기 좋은 red 립스틱이에요. 우리가 아는 딱 그 칠리 색상보다는 살짝 밝은 느낌이랄까. 봄 warm이나 가을 warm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이고 분위기를 좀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107호 Deep Signal은 이름 그대로 deep하고 강렬한 cool red 립스틱이에요. 경계선이 자연스럽게 저는 blending을 해줬고요. 이 컬러가 푸른빛이 도는 red 컬러라서 cool tone 분들에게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. 좀 진하게 발색해주니까 분위기가 좀 더 확 살고 여러 컬러들이랑 mix해서 발라도 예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108호는 보랏빛 립스틱이에요. 보라색 립스틱 발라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 parisien purple 이 컬러 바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전혀 과해 보이지도 않고 색깔도 예쁘게 나와서 저도 가끔 기분 전환할 때 바르고 나가기도 해요. Purple lip은 사람을 굉장히 오묘하고 특별하게 만드는 컬러인 것 같아요. 자, 그럼 컬러 소개는 끝났고요. 제가 바르고 다니는 lip 조합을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베이스 lip으로 103호, 포인트 lip으로 106호를 바를게요. 103호로 전체적으로 립스틱을 깔고 106호는 안쪽에만 톡톡 발라줄게요. mix해서 발랐을 때 분위기가 진짜 확 바뀌지 않나요? 그라데이션 lip에 요즘 꽂혀있는데 이 조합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두 번째 조합인데요. 102호를 베이스 lip으로 바르고 105호를 포인트 lip으로 바를게요. 이 조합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조합인데요. 이렇게 바르면 다들 뭐 발랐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분위기가 좀 낭낭한 거를 좋아하시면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 까탈릭 립스틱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Bye!